중고등학교 때는 사실 그냥 정해져 있는 시험 범위, 그리고 그냥 수능 특강을 풀든 아니면 문제집을 풀든 인강을 듣든 뭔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해야 할 것만 하면 되는, 대학생들은 사실 교수님이 어떠한 자료를 주는지, 교수님이 보라고 했었던 뭐 PDF, 논문 자료, 유튜브 등등등 너무나도 할 게 많은 것이 이 대학교 시험의 전형적인 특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마침 광고 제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바로 하겠다고 했어요. 실제로 제가 공부를 했었다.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 협업을 진행을 했다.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바로 Mapify입니다. Mapify. 이름에서부터 벌써 딱 느끼실 수 있는 것처럼 모든 자료, 어려운 자료들을 그냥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마인드맵의 형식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사이트의 특징입니다. 제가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뭘 많이 썼는지 그거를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일단 가장 먼저 쓴 것은 바로 유튜브 요약기입니다. 유튜브 요약기. 아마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 굉장히 많이 보실 거예요. 굉장히 좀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유튜브 컨텐츠라든지 아니면 뭐 교수님께서 이런 것 좀 같이 분석해봐, 니들이 좀 필요한 것들 꺼내서 써봐 라고 하면서 링크를 엄청 띄워주세요. 근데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그거 20분 30분짜리 되는 영상 다 볼 거예요. 그럴 때 제가 이 Mapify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조금 교수님께서 많이 보라고 하셨던 내용이 이제 팝업 스토어와 관련되어 있는 마케팅 전략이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유하기 위해서 복사를 해요. 이 링크를. 그런 다음에 여기에 그대로 넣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 영상이 어느 나라 언어인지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시간 코드 표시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그대로 누르면 이렇게 한 10초 정도 이렇게 눈 감고 있으면 교수님께서 그렇게 보라고 했었던 그러한 유튜브 영상이 아주 보기 쉽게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보이실까요? 어마어마하죠? 이거의 일단 장점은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를 막 보다가 내가 이 내용이 어디에 있었지라고 찾아봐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여기 옆에 그대로 타임스탬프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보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팝업 스토어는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현황, 운영 비용 이런 것들을 먼저 소개를 하고 있고, 팝업 스토어의 인기 이유, 그리고 성수동이 또 팝업의 성지잖아요. 그러니까 성수동의 변화, 발전, 그리고 성공 사례 이런 것들을 자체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가 진짜 느낀 점 혹은 관련된 사례를 한번 분석을 해봐 라고 교수님께서 미션을 딱 던졌다고 해요. 그러면 예전 같았으면 그 20분 되는 그 영상을 그냥 계속해서 봤겠지. 하지만 우리는 좀 이제 똑똑한 사람들이잖아. 어떻게? 쓱 보고 팝업스토어의 인기 이유가 뭘까? 팝업스토어의 비용 절감의 장점? 아, 2분 20초에 해당 영상이 있구나. 눌러봐요.
면이 큽니다. 불과 몇 년 전.
그러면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했었던 정보들을 바로바로 링크로 연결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개를 해드릴 기능은 바로 PDF 요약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만든 PDF 자료가 있어가지고요, 그거를 조금 보여드릴까 해요. 이 PDF는 실제로 제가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제 실제로 타겟 시장 조사를 한 PDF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깔끔하게 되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벌써부터 딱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이 PDF 내용이 어떠한 의미를 담고 있구나 라는 것들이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핵심 타깃 시장이 미용 서비스, 뭐 스포츠, 피트니스, 숙박, 의료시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구나. 그런 것들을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를 해준다는 거죠. 근데 사실 여러분들도 이제 대학교에서 공부를 해보면 알겠지만 이 공부할 자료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 여기서 쓸 수 있는 꿀팁을 하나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수출을 누르시고 그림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눌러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딱 하면은 사진으로 이렇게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냥 이거 여러분들이 그냥 카톡에 저장을 하나던 아니면 여러분들이 뭐 굿노트나 뭐 플렉셀 같은 그런 메모 어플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그대로 넣어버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냥 공부할 때 시간 날 때마다 단권화 하듯이 그냥 쭉쭉쭉 보는 거야. 그러면 밑줄 쳐가면서 외우지 말고 그냥 단어별로 딱딱딱딱 설명되어 있는 것만 보면은 자연스럽게 암기가 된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실제로 제가 이 모든 보면은 이거 국산 우유 이거 <laughs> 학교 수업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방식인데요. 그럼 이런 것만 쓱 보면은 국산 우유가 현재 어떠한 위험을 받고 있는지, 나아가 20대 소비자들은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그냥 얘가 알아서 분석을 다 해준다고. 그러면 나는 PDF를 다시 켜가지고 20장 30장짜리 그거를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 이것만 보고 그냥 아, 이런 내용이었지 하고 그냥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된다. 이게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옆에 사이드 맵을 보시면 굉장히 뭐 요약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뭐 문서, 연구 논문, 파워포인트 뿐만 아니라 이제 엄청나게 긴 비디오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러분 전부 다 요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번엔 조금 더 내가 디테일하게 조금 더 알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누르시고 즉시가 아닌 강력한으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똑같은 영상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을 원하신다면 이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크레딧을 드리면 더욱더 고급스러운 AI 모델을 활용할 수 있다. 한번 차이점을 좀 비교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같은 내용이에요. 지금 여기는 그냥 가나 초콜릿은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소비자의 접점을 늘렸다, 초콜릿을 경험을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정도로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고급 기능으로 설명을 한 거 보시면요, 가나 초콜릿 하우스는 롯데 웰푸드에서 진행했었던 팝업 스토어고 계절에 어울리는 초콜릿 디저트를 제공을 하였으며 도쿄에도 진출할 계획이다. 이런 식으로 분량의 퀄리티 그리고 정보의 퀄리티가 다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좀 고quality의 정보, 고quality의 분석을 필요하시면은 조금 더 크레딧을 지불을 하고 고급 정보를 얻어가시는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다는 게 크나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Mapify 단점 존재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원본 자막 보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 유튜브 영상을 넣었을 때 이 원본 자막을 통해서 아, 이런 내용이 담겨 있구나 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여기를 딱 클릭을 했을 때 해당 마인드맵으로 바로 딱 이렇게 확대가 되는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일단 어쩔 수 없는 완벽한 무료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크레딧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는 있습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광고를 받게 되면 10% 정도의 할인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15% 할인을 받아놨습니다. 한 달 가격 기준 보여드리면 한 달에 5.9달러입니다. 5.9달러에 1000크레딧이에요. 뭐 분석을 하고 돌리는데 한 달 정도에 1000크레딧이면 굉장히 많은 겁니다. 5.9달러면 지금 8,300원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8,300원에서 15%를 더 할인을 해볼게요. 한 달에 약 7,000원 정도에 되는 돈입니다. 커피 두 잔 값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커피 두 잔 값으로 여러분들이 시험 공부를 하거나 뭔가 전반적인 여러 가지 유튜브 영상 이런 것들을 좀 효율적으로 시간을 아낄 수 있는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아직도 가격 때문에 조금 고민이시다면 지금 Mapify가 3일 무료 체험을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거 진짜 괜찮다 싶으면 그때 여러분들이 결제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가 진짜 애용했었던 이 Mapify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한번 활용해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한번 결제해보시고 대학교 과제 시험에서 좀 광명 찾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수다솔이었습니다.